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 환경을 어떻게 벗어나느냐는 운에 맡겨요. 내가 아무리 노력했는데도 안 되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걸 두 가지로 봅니다. 하나는 운명, 하나는 숙명이에요. 운명이라는 것은 뭐든지 바꿀 수가 있어요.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내 왼쪽 길로 가면 죽어요. 오른쪽 길로 가면 살아요. 왼쪽 길로 안 가면 되는 거예요. 그건 운명이에요. 근데 숙명은 태어나고 죽는 것이 숙명이에요. 숙명적인 일이에요. 절대 안 하면은 안 되는 일. 꼭 되게끔 돼. 태어나는 거하고 죽는 것은 마음대로 될 수가 없어요. 그걸 숙명이에요. 운명은 하나의 살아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바꿀 수가 있다. 뭘로? 생각을 지배해서 바꿀 수가 있다. 그래서 마음을 치료한다. 떠나버린 마음을 어떻게 치료한다. 난 <laughs> 마음 치료라는 것은 그것은 마음을 안정화시키는 것이 치료고, 생각을 지배하는 것이 바로 마음을 치료하는 것이다. 요즘에 마음 치료한다고 잠이 안 온다고 명상음악이라든가 이런 거 들으시는 분들, 실제적으로 그게 물론 효과가 있는 분도 있겠지만 바깥에 무슨 소리가 들린다고 그래요. 내 마음을 막 안정화시킬 수가 없어요. 왜? 이미 마음속에는 불안한 에너지가 들어와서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소리, 맑은 소리, 깨끗한 소리가 들어와도 이게 마음은 이미 혼탁해져요. 자, 그 세숫대야뿐만이 아니고 큰 그릇에 맑은 물에다가 똥덩어리 조금 거기다 탁 던져보세요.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절대 못 먹어요. 우리 마음은 그래요. 그래서 그 마음 속에서 우러난 것을 우러나오는 거예요. 마음속에서. 사실은 마음속에서 우러나온 게 아니라 생각 속에서 우러나오는 거예요. 이 마음은 너무 깨끗하고 너무 이 생각, 이 하는 행동에 따라서 마음이 변하기 때문에 이 사람은 벌써 나쁜 생각을 했다 그러면 나쁜 마음이 탁 들어옵니다.
예를 들어서 나 원수 줬어요. 근데 그 사람을 내가 원수를 꼭 갚아야 돼. 근데 원수 갚기 전에 자기는 먼저 이미 마음에 원수 갚는 그 감정이 마음에 남겨져 있기 때문에 이미 병들어 있어요. 그래서 화병이에요. 그래서 원수는 내가 갚는 것이 아니라 원수는 다른 사람이 갚는 거예요. 나는 원수를 갚으려고 하지 말고, 아, 내가 이 세상에서 태어나기 전에 전생에 저 사람하고 원수가 져가지고 저 사람이 그 원수를 나를 갚으려고 지금 이렇게 나를 만나서 저렇게 괴롭히는 거야. 그런 마음 하나만 가지면은 원수가 될 일이 없어요. 왜? 그 사람 나한테 원수를 갚았으니까. 그래서 나는 모든 기운이 생각에서부터 불어나기 때문에 이제 생각의 중심을 잡는 우리가 이제 운공을 해야 돼요. 생각의 중심을 잡는. 제일 좋은 게 뭐냐 그러면 호흡법이에요. 호흡. 자, 호흡은, 자, 이제 이번에는 이제 이 토기운부터 이제 호흡하는 방법을 배워요. 토는 들숨을 5초 동안 해야 돼요. 이렇게 위장 호흡법 5초 동안 들이마시고 10초 동안 내쉬어야 돼요. 자, 이제 이 뜻은 무슨 뜻이냐 그러면은, 토기운의 숫자는 5하고 10이에요. 5, 10. 5, 10. 자, 이제 이론적으로 보면은 토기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면은 토기운이 내 몸으로 들어와요. 들이마십니다. 이렇게 5초 동안 딱 들이마시면은 토기운, 위장에 좋은 에너지가 들어오는 거죠. 무조건 쉬면 돼요. 들이마실 때 수식이라고 해요. 수식. 마음으로 셈을 센다.
다섯 딱 세고 나서 그 다음에 10개를 빼내야 됩니다. 숨이 차올라요. 처음에는 빨리빨리 쉬어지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근데 그걸 천천히 쉬는 연습을 해야 돼요. 그렇게 되면 이 위장을 통해서 들어온 그 안 좋은 에너지들이 중화가 돼요. 무슨 중화냐? 자, 아까 간은 굉장히 희망적인 기운이라고 했죠. 위장은 생각하는 기운, 생각, 사고, 생각하고 고민하고 모든 것들이 다 위장 에너지에서 나와요. 생각하는 것은. 뭘 설계해야 되고, 뭐 걱정하는 걸 뭐 정리해야 되고, 뭐 이렇게 해야 되고, 근데 내가 어떤 사업을 하다가 돈을 벌어야 되겠는데 그 돈을 어떻게 벌 것인가 고민하는 것도 위장에서 나와요. 그러니까 돈이 떨어지면은 밥맛이 없어져요. 근데 또 더 배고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돈 떨어지면 배가 더 고플 수 있어요. 두 가지. 그래서 뭐 때문에 그러냐면, 이 돈은 금기운이고, 토는 이게 위장에 대한 재물을 담는 기운. 그러니까 누가 엄마냐 그러면 금기운의 엄마는, 재물의 엄마는 토기운이에요. 토가 엄마가 이렇게 딱 껴안아 줘야 재물이 모여요. 근데 그걸 다 놓쳐버렸다. 그 재물을 모아줄 수 있는 엄마 같은 마누라라든가 누가 관리해 줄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어야 재물이 모아집니다. 관리해 줄 수 있는 기운이 없으면은 약해집니다. 그 관리하는, 이 총 관리하는 기운이 토기운이다. 토는 재물기운, 재물을 담는 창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밥 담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이 기운이 풍부한 생각을 많이 하려면 뭘 먹어라? 단 것을 많이 먹어라. 초콜릿 생각은 좀 초콜릿 채워. 초콜릿은 에너지 그 칼로리도 좋지만은 굉장히 생각할 때 우리 이 두뇌는 당분이 굉장히 많이 필요해요. 공부할 때 그러니까 단 것을 많이 먹어요.
그래서 그 고민사항을 없애기 위해서는 단 것을 충분히 섭취해라. 단 걸 섭취하라니까 또 막 가만히로 먹으라는 소리는 아니고 규칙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먹어야죠. 그래야 이게 이 분해가 회전이 잘 돼요. 자, 그래서 고민하는 기운은 위장이다. 그래서 고민 많이 하는 사람은 위장병이 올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위장이 나빠지면 의심을 많이 해요. 의심, 의심. 의처증, 뭐 우부증 이런 것들이 다 위장에서 나옵니다. 이 위장을 막 자극을 해가지고 위장이 나빠지면 이 생각이 뒤죽박죽 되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내가 아까 중지가 아프고 약지가 아프고, 약지에 에너지가 왔다라는 것은 바로 이 두 개의 마음뿐이다. 하나는 내가 지배를 하고 싶은데 지배를 못해요. 금기운. 내가 지도자가 되어야 되고, 내가 저 사람보다 더 잘 살아야 되고, 저 사람도 내가 못한 것도 없는데 내가 못 살고 그러니까, 이거 내가 저 사람 위에 올라서야 되는데 내가 계속 밑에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오는 것이 바로 이 약지에서 오는 하나의 정신적 기운. 그래서 이런 것은, 이런 기운들은 슬픈 소리를 많이 해요. 금기운이 안 좋아지면은 슬픈 소리를 많이 해요. 우는 소리를 많이 해요. 징징거린다고 하는데 그게 바로 이제 금기운이 약해서 생기는 하나의 정신적 현상입니다. 그래서 이 마음 속에 있는 그 에너지를 회전을 해서 풀어내야 돼요. 회전을 하게 되면은 여기서는 이제 우리가 딱 저 원리가 뭐지 하고 굉장히 유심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바로 이 견관절이 어깨관절, 이 어깨관절이 우리 신경통합은 이 어깨가 아프면 우리가 신경 쓰면 어깨가 아파요. 뒷골이 아프죠. 이거 풀리면은 이 목으로 머리로 가는 에너지들이 순조롭게 가요. 일이 술술 풀려요. 그러니까. 근데 가만히 있으니까 긴장이 돼야 딱 막혀갖고 있으니까 아무리 밑에서 치고 올라와도 어떤 좋은 생각들이 와도 머릿속으로 들어가지 않고 마음에서 열로 변해요. 그래서 항상 화가 나면은 손을 돌려요.
그리고 마음으로는 웃어라. 하하, 오호, 히히해. 억지로 웃어라. 억지로. 웃음은 억지라는 게 없어요. 웃게 되면은 일이 술술술 풀리게 돼 있어요. 사람들이 그 성질난 이 성격, 자기 화난 그 감정 그대로 마음속에 갖고 있으니까 이 화난 마음은 전부 다 나쁘게 해요. 어디를 나쁘게 해요? 화. 원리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화는 금기운을 억압을 합니다. 금기운은 폐하고 대장이다. 폐는 우리 굉장히 중요한 산소를 공급하는 곳이다. 근데 화가 나가지고 화가 차가 있으니까 숨을 안 쉬고 한숨만 들익들익 쉬다 보니까 공기가 안 들어요. 몸이 나빠질 수밖에 없고, 몸이 나빠지면 어떻게 돼요? 머리 회전이 안 되니까 좋은 일이 있어도 그걸 알지 못하고 그 기회를 놓치고 항상 뒤죽박죽 엉클어져 있는 정신이 된다. 그래서 그 정신을 풀기 위해서는 마음을 녹여라. 그 들어와 있는 마음을 내 생각으로 녹여내야 돼. 내 생각은 가만히 서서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면 그 마음은 계속 다른 데로 흐트러져 가지고 더 화가 나는 일이 생기니까 우리가 의식적으로 손을 돌려라. 그럼 벌써 이런 마음이 몇 시간, 단 몇 분만 정신통이 돼도 통증이 그 자리에서 낫는 경우가 많고, 지금 원인이 조금 커요. 자기 마음에 어떤 걸 해결하려고 하는 그 기운들이 너무 큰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축소를 시켜야 돼요. 모든 것은 다 마음속에 있어요. 내 마음을 적게 만들어요. 내 마음의 그릇을 크게 할 필요가 없어요. 담겨 있어봐야 다 내 짐이 됩니다. 천천히 돌리면서, 자, 처음에는 세수대야처럼 컸지만 나중에는 이게 조그마한 종지그릇으로 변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천천히. 그렇지만 들이쉬는 숨은 항상 비슷하게 들숨과 낼숨을 비슷하게. 일반적인 운동은 위로 올라갈 때 숨을 들이마시는 걸로 돼 있어요. 근데 이 무공은 올라갈 때, 손이 올라갈 때 내쉽니다. 내려올 때, 마음을 열 때 들이마셔요. 닫힐 때는 내쉽니다. 열릴 때 들이마셔요. 우주의 좋은 기운을 손이